DC마트로 갑니다. <laughs> DC마트로 가서 일단 채널 고정할게요. 우리 이쪽에 왔습니다. 이러고 봐봐요. CCTV 찍혔다.
이거 사줄까?
나쁜 짓 안 해.
와우. 아니?
아니요?
얼공은 안 해?
얼굴? 누나 해줄까?
아씨, 싫어.
에헤헤. 우리 얼굴 엄청 많이 했어.
그래?
유튜브에.
나 못생겼어.
아, 뭐 할까? 뭐 먹을까?
나 드라이언 먹을까?
오, 과자는 내가 안 좋아하고.
나는
이쪽에서 좋아하는데요. 저쪽 아니면 저쪽 음료수 코너. 라면 코너는 자주 먹지 않아요.
주스 마실래. 혹시 나 목말 하나씩만 사.
엥.
혹시 나 목마를 수도 있으니까 나
우암마마.
앞으로 주스 먹을까?
이거. 마마마마마마마.
난 레몬도 나왔네.
저는 이거 삽니다.
저거 살라고? 야, 하리보 엄마가 안 된다 했잖아.
아, 맞다. 우리 엄마가 안 오라.
하리보 콜라 먹어야지.
그러면 나는,
그럼 나는 마이쭈 맛있어. 근데 왜 하리보는 안 돼? 어.
아, 젤리 우리 엄마가 먹지 말래. 자, 일단은, 뭐지,
그럼 나도 안 먹어야지 뭐.
다 산 다음에 킬게요.
아, 고민.
자, 일단 샀고요. 저는 앞으로 샀습니다.
뭐 한단 말이야?
뭘 샀나요? 마이쭈. 그렇군요.
영상 찍는 중이야?
자, 일단은 누나랑 같이 가겠습니다. 와와와와와. 우왕. 넘어짐 조심. 일단 저쪽 건넌 다음에 할게요. 건넜고.
안 하는 사람 처음 본다. 처음 보지?
우리 아빠가 감독을 지겹게 해서 그래. 자, 일단은 제가 이 딸기만 먹어볼게요.
딸기 맛? 나도 안 나. 아니다. 그냥 나는 빨간색. 설곤약이나 먹어야겠다. 어디 갔냐고! 얼른 와!
누나가 얼굴 공개하면 안 된다고 해가지고.
얼른 와!
잘 찍을 수가 없네요.
내가 그새 다 먹었다?
누나! 누나, 안경 벗어야지!
누나가 먼저 얼굴 다 찍혔어.
아니야, 안 찍혔어.
그래?
안 시켰는데.
<laughs> 미끄러지는 쇼.
누나, 다른 애들한테는 우리 그거 유튜브 찍냐고 말하면 안 돼.
안 말해. 오빠한테만 말할 거야.
그래.
너희 유튜브 찍고 있는 거 비밀이었어?
응.
응. 그래?
응.
우리도 얼마 전에는 비밀이었는데 밝혀졌어. 근데 엄마가 뭐라고 하지 않았어.
그래? 근데 우리는 그냥 부끄러워서 그러는 건데? 우리가 부끄러움을 너무 많이 타요.
아니야, 부끄러워?
응. 그러니까요. 일단은 놀토 다시 가서 킬게요, 저기요. 켜줘.
손 셀카. <laughs> 어우, 어떻게 찍지? 저기에 누가 있어요. 한번 다가가 볼까요? 안녕하세요.
왜요?
저희 얘들아, 우리 뽀드득 그 눈소리 녹음 ASMR 할까?
그래요.
눈소리. 이제 ASMR은 끝.
오, 뚱.
I'm fine. I know on my mind. Everything I'm running fresh and I know I know my.
일단은 얼음땡하고 놀자, 누나.
그래. 누가 술래?
어?
누가 술래? 맨 마지막에 올라간 사람이 술래.
가빠보는 술래. 근데 나는 술래 못할 것 같아.
그러면 완이가 해. 아, 안 돼.
아니, 누나 아니면 아니.
싫어.
가빠보 해봐.
야, 니도 해야지. 그래. 아니.
나 이거 촬영하면서 하는 거 너무 좀 안 좋아. 넘어지고, 넘어지면 또 난리 나. 그리고 만약에 꺼질 수도 있어.
나 그럼 촬영을 하지 마, 아예.
그래? 그러면 얼음땡 그만해?
어.
그래.
얼음땡 그만하자, 그러면.
얼음땡 하지 말자.
그러면 이거 안 꺼지면은 노래를 하자.
짠.
춥지 않아?
괜찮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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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띵띵띵띵띵띵. <laughs> 누웠어! 누웠어! 발라동 누웠어!
아,
이용.
아, 저쪽 앉아.
미쳤어요.
아, 아, 너무 맛있는 것들이 떨어졌어. 맛있는
먹으면 혼난다.
것들만 떨어졌어. 어떡해요, 봐봐요. 버려, 버려.
먹으면 안 돼.
아, 뜨러. 아, 뜨러. 아, 아, 뜨러, 아, 뜨러. 아, 뜨러. 어떡해. 조금밖에 안 남았어. 일단은 저 이거 다 일단 먹은 다음에 켤게요.
눈 감고 여기 안에서 그네.
아, 아니다.
여기 안에서.
일단은 제가 먹는 거 보세요. 자, 먼저 이 아폴로를 한 개 눈 감고, 아휴, 한 개 일단 눈 감고 꺼냅니다. 눈 감고 꺼냅니다. 아, 없네. 눈 감고, 아, 눈 감고, 아, 와, 이, 눈 감고, 제발. 오, 뽀뽀했다. 아, 먹기는 너무 좀 그런데. 나 얼마 안 남았어. 일단은 놓을게요.
왜 들어 누웠어?
아, 너무 아파.
뭐가 아파?
미끄러졌어.
야, 근데 촬영 그만하고 얼음장을 하자. 그럴 수 없잖아. 맞아.
그러면 야외놀이 2탄을 기대해주세요.
야, 쓰레기 버리면 안 돼.
끝. 어떻게 꺼? 누나, 꺼줘!
쓰레기 버리면.
어! 누나, 어!
어?
누나, 먼저 꺼줘, 꺼줘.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